안녕하세요. 헝그리다이 헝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스마트키와 폴딩키의 배터리 교체입니다. 대부분 열쇠가 분리된다면 스마트키이고 열쇠가 분리되지 않고 시동을 열쇠로 걸어야 한다면 폴딩키입니다. 폴딩키 배터리 교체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스마트키 배터리 교체는 1분쯤에 있으니 그곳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접혀있는 키를 밖으로 나오게 해주고 뚜껑을 열면 되는데, 이곳을 보시면 반이 나누어져 있는 형상인데 현대 로고가 있는 쪽이 아닌 곳의 측면을 잡고 비틀어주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항상 예외 상황이 있을 수 있기에 손으로 빠지지 않는다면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이곳에 넣고 시소처럼 눌러주시기만 하면 뚜껑이 아주 쉽게 열리게 됩니다. 동그란 배터리 분리는 앞이 얇은 드라이버나 송곳 같은 것을 이용하여 키홀더 부분 틈 사이에 넣고 제껴주시면 쉽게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장착은 이렇게 키 부분 쪽을 먼저 넣어준 뒤 반대편에서 밀면서 넣어주어야 정확하게 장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커버를 꽉 눌러 딸깍 소리와 함께 닫히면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배터리 확인을 위해 버튼을 눌렀을 때 빨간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하시면 배터리 교체가 끝이 납니다. 지금 보시는 스마트키 두 가지는 비슷하게 생겼지만 구형과 신형으로 조금 다릅니다. 왼쪽의 것은 작동 확인을 위한 빨간불이었고 오른쪽 것은 빨간불이 있습니다. 커버를 열기 위해 열쇠를 사용하는데 열쇠 앞부분을 이용하거나 열쇠 뒷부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배터리를 보기 위해서는 조그만 버튼을 눌러 열쇠를 분리하고 안쪽을 보시면 케이스가 아래, 위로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른쪽에 열쇠 구멍과 가운데 조그만 홈이 보이실 겁니다. 이 홈에 열쇠 앞부분을 끼워 힘을 주어 비틀게 되면 약간의 상처가 생기면서 케이스가 벌어지게 됩니다. 양손으로 이 틈을 벌리게 되면 쉽게 케이스 탈거가 됩니다. 안쪽 기판을 드러내면 뒷면에 배터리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고정이 되어 있어 열쇠를 이용하여 홈에 맞춰 제껴 빼내어 주시면 되고, 둥근 배터리는 로고가 적혀있는 쪽이 플러스고 2032가 배터리 규격입니다. 만약 본인의 스마트키 배터리의 규격을 모를 경우 배터리를 빼내어 보시면 4자리 숫자가 있는데 그 숫자에 맞는 것으로 배터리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배터리 장착은 분해의 역순으로 언락 버튼을 오른쪽에 두고 좌측부터 밀어 장착해 주셔야 정확하게 고정이 잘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이 한 가지 있는데 지금 보시는 언락 버튼을 누르면 스프링 장력으로 밀려나오게 되어 있는데 가끔 이것이 고정되어 있지 않고 튕겨나가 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분해 조립 시 조금 신경 쓰셔야 스프링 분실을 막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옆면의 크롬 부분도 빠질 수 있는데 조립이 어렵지는 않으나 잘못 끼웠을 때 모르고 커버 조립 시 세게 누를 경우 부러질 수 있으니 홈에 잘 맞춰 끼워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을 맞추어 주는데 딱히 고정되는 부분이 없으니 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커버를 닫아주는데 언락 버튼과 반대편 커버 구멍을 맞추어주고 아래, 위로 돌아가면서 손으로 꽉꽉 눌러주면 누를 때마다 딸깍하는 소리와 함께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배터리 교체가 모두 완료됩니다. 한 번 더 닫아주고 버튼도 잘 눌리는지 확인합니다. 빼놓았던 열쇠까지 제자리에 위치시키면 스마트키 작업이 끝이 납니다. 혹시 모를 실수가 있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이번에는 신형 스마트키를 여는데 이 홈을 이용하지 않고 열쇠 뒷부분, 키링 부분으로 커버 사이에 넣고 열쇠 돌리듯이 비틀어 열어줍니다. 벌어진 틈을 이용하여 손으로 커버를 완전히 분해하는데 이때 언락 버튼이 튕겨나가는 경우가 있으니 분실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커버를 열고 기판이 있는 부분을 드러내어 보시면 뒷면에 이렇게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구형과 달리 나누어져 있지 않은데 손으로 빼내어도 되지만 열쇠로 밀어내어 주시면 조금 더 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키 배터리가 어떤 규격인지 보시면 이렇게 숫자로 2032라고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해주고 교체할 배터리 규격도 2032로 같은지 확인해줍니다. 배터리를 준비하고 스마트키 배터리 홀더에 장착을 해주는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배터리 홀더를 보시게 되면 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플러스가 각인되어 있는데 교체할 배터리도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는 플러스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장착을 해주셔야 합니다. 만약 이렇게 뒤집어서 극성을 반대로 장착하시게 되면 스마트키도 역전류 차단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없다면 큰 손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절대로 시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왼쪽 윗부분을 보시면 작은 LED가 있는데 버튼을 눌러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줍니다. 커버 조립 전 기판을 버튼 쪽 커버에 잘 올려주고 옆에 크롬 부분도 잘 장착되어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커버 조립 시 분해의 역순으로 언락 버튼과 구멍을 잘 맞추어 놓고 커버 아래 위를 꼭꼭 눌러서 돌아가면서 딸깍 소리와 함께 장착시켜 줍니다. 스마트키를 돌려가면서 실수가 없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해주고 열쇠를 원위치하면 스마트키 배터리 교체가 끝이 납니다. 타사 스마트키 배터리 교체 방법도 크게 다르지는 않으나 배터리 규격이 다르니 규격 확인 후 교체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폴딩키와 두 가지의 스마트키 배터리 교체를 해보았습니다. 헝그리다이 헝대 채널에 오시면 더 많은 작업들을 준비하고 있으니 하시고자 하는 작업이 있다면 참고하시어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도 작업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